대전도 굉장히 어렵게 승리를 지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16강을 향한 대전과 안산의 2020 하나은행 FACUP 3라운드 출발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왼쪽을 활용하고 있는 대전하나시티즌. 정희웅, 박용직에 건네주고 돌아갑니다. 왼발 크로스, 헤딩! 바운드 처리, 김선우. 자, 돌아서는 과정 넘어졌는데요. 파울 선언되지 않습니다.
지금도 이정문 선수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와서 막아줬고, 또 왼쪽입니다.
예. 박진섭 이번에도 왼쪽을 바라봤습니다. 정용이 앞쪽으로, 박용지 박스 안쪽, 아하, 그대로 벗어납니다. 때려줍니다. 자, 헤딩. 자, 헤딩을 건네주는데요. 박용지가 원터치 패스로 오른쪽 공간 떨어뜨립니다. 자, 빠르게 따라가는데요.
김선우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발을 건드립니다. 자, 김세윤 step over 박스 안쪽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좋았습니다. 다시 왼쪽 측면. 자, 들어갑니다. 정희웅 패스를 건네봤습니다. 태클. 자, 공격 그대로 이어집니다.
지금 플레이 좋아요.
박스 안쪽입니다.
바이오!
바이오 슈팅 막힙니다. 바이오 헤딩 떨궈 놓습니다.
지금 좋아요.
박진섭이 오른쪽 넓은 공간 밀어줍니다. 자, 다시 리듬을 타고 있는데요. 오른발 슈팅 펀칭 막아냅니다.
황전 선수 지금 시도 괜찮았습니다.
네, 대전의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오른손 듭니다. 코너킥 감겨서 날아옵니다. 헤딩, 헤딩 골!
골!
들어갔습니다.
네.
선제골!
또 박진섭 선수네요.
대전 하나시티즌 이렇게 먼저 앞서갑니다.
야,
그 주인공은 박진섭 선수입니다.
박진섭 선수가 요새 이제 득점 감각에 아주 불이 올랐습니다.
아, 비수를 꽂네요. 네.
지금도 사실 이 시야에 가려서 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침착하게.
자, 이렇게 16강 무대와 가까워지는 홈팀 대전 하나시티즌입니다.
네, 지난 리그 경기에서도 굉장히 이와 비슷한 장면에서 골을 넣었는데요.
네네.
오늘도 다시 한번 헤딩으로 골을 넣었습니다.
자, 결국엔 이 두드림 끝에 그 결과물을 선물합니다. 대전하나시티즌 그리고 박진섭 선수입니다.
지금 후반 12분인데 여기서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대전 선수들이 조급해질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이 득점으로 조금 더 편하게 경기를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신재원 패스 굴절 끌어내지 못합니다. 윤성환이 끌어냅니다. 곧바로 박용지에게 전달. 자, 빠르게 기어를 올리고 있습니다. 박용지 왼쪽 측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바이오 슈팅 약했습니다.
지금 공격 전개 장면 굉장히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예,
자, 이제 한 10분만 잘 버티면 되기 때문에
들어올립니다. 가슴으로 연결.
아, 지금 패스 좋아요.
안드레가 왼쪽 공간, 박용지 패스, 안드레 슈팅 막힙니다.
박용지!
오른쪽 공간으로 들어 올렸는데요. 정희용이 밀어냅니다. 돌아서면서 윤성환 오른쪽.
아, 윤성환 선수 지금 플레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오프사이드 반칙 어필해봤는데 일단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열렸어요.
가운데로 윤성환 슈팅 골!
골!
쐐기골 윤성환! 스코어 2대0 대전하나시티즌 이제 서울을 만나러 갈 수 있습니다.
윤성환 선수 지금 플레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본인이 밀어줘서 역습이 나왔고요. 또 직접 빠르게 침투까지 해서 마무리. 아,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이제 서울을 만나러 갈 수 있는 대전하나시티즌, 그리고 황선홍 감독, 이 쐐기골의 주인공은 윤성환 선수입니다.
네, 서울 월드컵 경기장 역에 이제 내리는 그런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런데요,
선수가 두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번에도 공격권은 대전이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2020 하나은행 FACUP 3라운드 대전 하나시티즌과 안산 그리너스 경기 최종 스코어는 2대0 대전 하나시티즌이 승리를 장식합니다. 그리고 FC 서울을 만나러 갑니다.
네, 오늘 대전이 사실 전반전에 득점이 없어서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후반에 두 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